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성경의 깊은 지혜 속으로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때로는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세상의 소음에 마음이 흔들릴 때 영원한 진리의 말씀은 우리를 굳건히 세워주는 등대가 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른 이들에게도 이 빛을 전하는 선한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또 다른 영혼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눈이 보이는 것에만 머무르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이 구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어 세상의 현상 너머에 있는 당신의 진리를 보게 하시고 그 진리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후서에서 주의 재림에 관한 가르침을 처음 소개했을 때 그 목적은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교회가 겪고 있는 극심한 박해와 환난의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 이 주제를 꺼내 들었습니다. 성도들이 겪는 고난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의 일부이며 그들의 믿음을 연단하는 과정임을 이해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바울의 종말론은 신학 서적의 한 챕터를 채우기 위한 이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비방을 당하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심지어 목숨을 잃는 성도들을 위한 긴급한 메시지였습니다. 이 메시지는 신앙 때문에 수년간 옥에 갇힌 이름 모를 목회자를 위한 것이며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선교사에 남은 가족들을 위한 것이고 세상 어딘가에서 믿음을 지키다 홀연히 사라져버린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처했던 그리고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마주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회가 직면한 문제는 박해와 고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또 다른 심각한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이 문제 역시 주의 재림이라는 주제를 통해 풀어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생계를 위해 일하지 않았고 성실하게 일하는 다른 성도들에게 성가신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빌붙어 살며 공동체의 짐이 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데살로니가후서 2장과 3장은 깊이 연결됩니다. 한 장에서 바울은 성도들이 고난 속에서도 서로 사랑하며 믿음을 굳건히 지키도록 돕기 위해 재림의 소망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제2장과 3장에서는 재림에 대한 잘못된 이해로 인해 생긴 혼란과 나태함을 바로잡고 사람들을 다시 일터로 돌려보내기 위해 재림의 가르침을 더 깊이 설명합니다. 따라서 한 장에서 종말론의 목표가 고난 속에서의 인내였다면 두 장과 세 장에서의 목표는 선한 일을 꾸준히 행하고 생계를 유지하는 성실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의 말씀을 통해 이 상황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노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상황이 매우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게으름을 피우지 말라. 다른 사람의 일에 참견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에게 빌붙어 살지 말라. 대신 꾸준히 일하고 땀 흘려 노동하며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의 힘으로 생계를 꾸려나가라. 그리고 선을 행하다가 지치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이 모든 권면의 뿌리는 3절과 5절에 있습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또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즉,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인내를 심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게으름을 멀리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본보기로 제시합니다. 그는 사도로서 마땅히 교회의 지원을 받을 권리가 있었지만 밤낮으로 수고하고 했으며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는 성도들에게 스스로 본을 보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강력하게 명령합니다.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바울은 일을 그만둔 형제들에게 더 이상 교회가 당신들을 돌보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게으름을 선택했기에 이제 그 결과를 책임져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일에 참견하고 남에게 의존하는 삶을 멈추고 조용히 자기 일에 집중하여 스스로의 양식을 벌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 어떤 고난 속에서도 선을 행하는 일에 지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유급 노동이든 자원봉사든 선한 일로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이 사람들은 직장을 그만두고 나태한 삶에 빠졌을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두 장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 일부가 일종의 집단 히스테리에 사로잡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이성을 잃고 비합리적인 흥분 상태에 빠졌습니다. 2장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바울은 여기서 강림과 모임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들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마지막 때에 관해 말씀하실 때 사용하신 단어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예수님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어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바울은 지금 예수님의 재림과 성도들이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바로 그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고 주장하며 교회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들은 아마 어떤 예언이나 환상, 혹은 잘못된 소문이나 위조된 편지를 근거로 삼았을 것입니다.
이 거짓 가르침에 일부 성도들은 마음이 흔들리고 이성을 잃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오셨다면 더 이상 세상에서 일하고 돈을 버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며 일손을 놓아버린 것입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그들의 주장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 어제 오셨다고 말하는 것처럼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히스테리는 본래 비이성적인 것입니다. 잘못된 영적 체험이나 거짓 가르침은 사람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공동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리고 사람들을 다시 일터로 돌려보내기 위해 재림 직전에 반드시 일어나야 할 두 가지 명백한 사건을 설명합니다. 이것이 바울의 논증입니다. 여러분, 흥분을 가라앉히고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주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오시기 전에는 반드시 두 가지 일이 먼저 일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배교하는 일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3절입니다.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여기서 말하는 배교는 역사 속에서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믿음의 쇠퇴나 일부 사람들의 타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지금 박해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있으니 배교는 이미 일어난 것 아닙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의 논증이 힘을 얻으려면 이 배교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결정적이고 시대적인 재앙과도 같은 대규모의 사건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에서 마지막 때에 대해 말씀하시며 이와 비슷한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는 대환난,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서로를 배신하는 대배교, 그리고 불법이 성행하여 사랑이 식어버리는 현상. 바울은 바로 이 결정적인 시대의 전환점과 같은 배교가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배교하는 일이 있은 후에 이 인물이 드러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불법의 사람에 대해 7가지 특징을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첫째, 그는 사람입니다. 천사나 악마가 아닌 인간입니다. 둘째, 그는 본질적으로 불법합니다. 스스로를 모든 법 위에 두는 존재입니다. 셋째, 그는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주장합니다. 4절을 보면 그는 하나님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고 했습니다. 이는 적그리스도의 가장 분명한 모습입니다. 넷째, 그는 멸망의 아들입니다. 그의 운명은 처음부터 파멸로 정해져 있습니다. 다섯째, 그는 사탄의 능력으로 활동합니다. 9절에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섯째, 그는 초자연적인 힘을 행합니다. 사탄의 힘을 입어 표적과 거짓 기적을 행할 것입니다. 여기서 거짓 기적이란 속임수나 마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지만 그 목적이 사람들을 거짓으로 이끌기 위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탄도 기적을 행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곱째, 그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기만수를 가집니다. 10절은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라고 말합니다. 그는 불의한 것, 즉 죄를 매우 매력적이고 즐거운 것으로 포장하여 사람들을 속일 것입니다. 이러한 묘사 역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하신 경고와 일치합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예수님은 또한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속삭임이나 특정 장소에서의 출현이 아닙니다. 하늘의 번개처럼 온 세상이 동시에 알 수 있는 영광스럽고 명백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불법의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을 것이라고 말했지만 우리는 그 성전이 예루살렘의 물리적인 건물을 의미하는지 혹은 다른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지 정확히 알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나타나 활동하고 주 예수께서 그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실 그 사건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바울은 왜 하필 이 두 가지 사건, 즉 대배교와 불법의 사람의 출현을 선택하여 설명했을까요? 사람들을 다시 일터로 돌려보내고 선한 일에 힘쓰게 하는데 이렇게 복잡하고 무서운 종말론적 설명이 필요했을까요? 그 이유는 이 두 사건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포함한 모든 시대의 신자들이 미혹에 빠지는 근본적인 원인을 정확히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재림의 순서나 시기에 대한 지적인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깊은 곳, 바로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문제의 뿌리는 인간의 마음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오히려 불의를 기뻐하는 경향성에 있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의 핵심을 짚기 위해 배교를 언급합니다. 배교는 우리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어제까지 교회를 다니던 사람이 오늘은 불의를 사랑하고 거짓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배교의 시작입니다. 또한 그는 불의의 속임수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불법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반역적인 마음은 진리보다 불의에서 더 큰 쾌락을 찾기 때문입니다. 10절에서 12절은 이 사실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왜 멸망하고 미혹되는가? 10절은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믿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아서라고 말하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머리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진리를 사랑하는 것 자체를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교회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일지 모릅니다. 마지막 때의 미혹에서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지키는 싸움은 결국 우리 마음이 어디에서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을 찾는가의 싸움입니다. 12절은 이를 더욱 분명히 합니다. 멸망받을 자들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기뻐한 모든 자입니다. 여기서 진리를 믿는 것의 반대는 불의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진정으로 진리를 믿는다는 것은 불의가 주는 쾌락보다 진리 안에서 더 큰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것을 포함합니다. 저는 이것을 기독교 쾌락주의라고 부릅니다.
이 용어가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 의미는 매우 성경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누릴 때 가장 크게 영광 받으신다는 신앙입니다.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다해 하나님 안에서 최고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명이자 우리를 모든 미혹으로부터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다시 일터로 돌려보낸 방법은 놀랍도록 심오했습니다. 그는 재림이 아직 오지 않았음을 논증하며 히스테리를 잠재웠습니다. 그리고 그 논증의 과정에서 모든 미혹의 뿌리가 진리를 사랑하기보다 불의를 더 기뻐하는 우리 마음의 문제임을 드러냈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종말의 시간표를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불의가 주는 어떤 쾌락보다 더 크고 우월한 기쁨을 발견하고 누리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의와 진리와 그분 자신에게서 오는 기쁨으로 가득 찰 때 세상의 어떤 거짓된 기적과 불의의 속임수도 우리를 흔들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에서 흘러나오는 힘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부지런히 선을 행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가장 지혜롭고 복된 삶의 방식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에 관한 복잡한 논쟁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하시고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진리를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가 주는 순간의 쾌락보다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어 어떠한 미혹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한 청지기로서 선한 일을 행하다가 지치지 않는 힘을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목회자들과 성도들을 불법의 사람과 모든 악한 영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영혼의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